발더스 게이트에 처음 온 방문객이 도시의 윗부분과 아랫부분 사이의 구분을 이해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한 안내 책자입니다. 책의 설명에 따르면 윗도시는 도시의 귀족 계급이 거주하는 곳입니다. 치안이 좋으며 그 막대한 부유함은 정교하고 우아하게 장식된 건물들의 자랑스럽게 비치는 거리의 불빛에서도 알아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아랫도시는 좁은 길과 작은 건물이 복잡하게 얽혀있고 순찰하는 경비병 수도 적습니다. 반대로 상인, 직공, 기회주의자, 무용수, 얼간이, 매력적인 방랑자, 소매치기, 흥정 가능한 사랑을 베푸는 젊은 남자와 여자들, 술집 주인, 거지, 기사, 사기꾼들이 판을 칩니다.